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 오늘도 쉬는 날입니다. 오늘도 팬케이크 온더락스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달링 스퀘어 지점에 와 있습니다. 오늘의 첫 커피를 이곳에서 마시려 합니다. 그럼 제가 마셔보겠습니다. 커피가 많이 약하네요. 오늘의 첫 커피인데. 제가 왜 어제에 이어 오늘도 여기를 왔냐 하면은 생일이라서 바우처를 받았거든요. 생일로부터 7일까지 유효하다고 했고 그 기간 동안에는 여러 번 와도 된다고 써 있거든요. 근데 아직 제가 생일이 안 됐는데도 어제 그거 자세히 안 읽어보고 갔었거든요. 근데 제 아이디 확인하고 생일이 그냥 그쯤이라서 해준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 오늘 또 와서 제가 아직 생일이 안 됐다라고 말했거든요. 그러는 사이에 음식이 나왔습니다. 7일 동안 계속 와도 된다고 써 있었지만 굳이 여기를 계속 올 생각은 전혀 없었거든요. 근데 어제 그 폭립을 먹고 나서 계속 이게 생각이 나는 겁니다. 이 팬케이크랑. 그래서 제가 다시 또 왔습니다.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스크림을 원하냐 버터를 원하냐 해서 버터를 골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큰 버터를 주네요. 완전 좋아요. 여기는 메이플 시럽과 버터를 아주 많이 줘서 참 좋네요. 시럽을 쏟아버렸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단 게 땡길 때가 있죠. 꼭 이렇게 생일쯤 되면 이런 게 먹고 싶어진단 말이야. 도대체 무슨 원두를 쓰는 걸까? 아, 프리모를 쓰는군요. 프리모. 지금 저기 이렇게 보이네요. 프리모. 여기까지 온 김에 저는 여기도 좀 둘러보고 여기 근처에서 또 커피 한 잔을 마시면 되겠네요. 너무 단데 지금 이 커피가 저 단맛을 잡아주질 못하네. 오늘은 쉬는 날이지만 직원 미팅이 있어서 거기를 가야 되거든요. 무슨 미팅을 이렇게 자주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돈을 주니까 저는 갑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오후 3시 반쯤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비가 많이 올 줄 모르고 한 달 전쯤부터 오페라 하우스에서 어떤 공연을 예약을 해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기 전에 또 맛있는 걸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밖에 나왔답니다. 비 오는 날 밖에 나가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막상 또 나오면 별거 아니더라고요. 지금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맛있는 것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좀 전에 동네에서 쌀국수를 한 그릇 했는데 아직 배가 아직도 고파요. 그리고 뭔가 단 게 먹고 싶어서, 또 생각해낸 게 내 생일 주간이라서 또 20%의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까 팬케이크를 먹으러 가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번에 갔었는데 그때는 공휴일이었고 폭립을 먹는 바람에 할인을 받고도 한 50불인가 냈거든요. 근데 오늘은 어차피 이게 할인이 많이 되는 게 아니라서 사실 다른 데 가도 되는데 팬케이크 갑자기 먹고 싶습니다. 단 5불이라도 할인을 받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팬케이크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지금 단 게 막 땡겨요. 단 거랑 커피가 땡겨요. 그때 커피가 좀 맛이 없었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써 있습니다. 생일부터 7일 동안 여러 번 방문해도 괜찮다고 써 있거든요. 그래서 갑니다. 갑자기 피콜로 라떼랑 아이스 커피 중에 고민을 하게 되었는데 아이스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스 커피는 좀 단맛이 나야 되는데 전혀 달지 않네요. 처음에 호주에서 아이스 커피를 주문하고 너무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이 안에 아이스크림도 한 덩이 넣어주고 이렇게 크림도 올려주고 엄청 달았던. 근데 제가 그때 캄포스에서 처음 아이스 커피를 먹었었는데 캄포스 커피가 너무 맛있다 보니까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런 사이에 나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옛날에 몇 년 전에 이거 먹었던 기억이 나요. 아무튼 그럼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기대한 그런 질감이 아니네. 그런 질감이 아니네요. 아, 정말 믿을 수 없습니다. 8년 전에 여기 왔을 때 여기서 제일 인기 많다는 거 주문해서 먹고 너무 맛없어서 이게 뭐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팬케이크냐 했었는데 지금 이걸 맛있다고 먹고 있다니. 와, 오페라하우스에서 35분간의 쇼를 보고 지금 나왔습니다. 한 1시간 넘게 할 줄 알았는데 35분에 딱 끝났습니다. 오늘 저녁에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집에 갔다가 커피 한 잔 마시고 나오던지 할 것 같은데, 갑자기 이렇게 비 오는 이 모습이 너무 나름대로 운치 있어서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멍하니 쳐다보게 되었습니다. 아, 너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지금.